기억에 남는 제품 그런 게 있을까요?
포스코 쪽에서 <laughs> 산업용 버튼을 가져왔어요. 그 버튼에다가 비 원, 에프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걸 각인해달라 하셨고, 오리발에도 각인하러 오시고.
내가 원하는 것도 각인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드려요. 이렇게 사진 보내주시면 텀블러는 직접 가지고 오시거든요.
아, 자기 거 텀블러 이렇게 한 거구나.
<laughs> 양주병도 있어요.
이거 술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겠다.
네.
야, 이름 딱 이렇게 새기면.
이건 미군 부대.
아, 이런 식으로.
네. 취향에 맞춰서 제가 해드려요.
어, 근데 군부대는 어떻게 뚫으신 거예요?
이제 제가 온라인이 주력이다 보니까 그거 보고 문의가 왔었어요. 아, 요거는 이제 답례품으로 아이들 사진을 보내주면 그려가지고 직접 각인을 해요.
네.
이런 식으로 시안을 보내줘요.
음. 아,
일부러 저는 제가 그리는 걸 좀 고집하는 스타일이라.
직접 다 그리신 거예요, 그러면?
네, 여기 있는 거 보면 다 제가 그린 겁니다. 이게 컴퓨터 프로그램 돌리면 이런 느낌 안 나요. 분위기를 좀 최대한 살리고 담으려고 하다 보니까.